자, 싱크홀입니다. 자, sinkholes might be shocking to see, but they are a fairly common and well understood phenomenon. 자, 싱크홀은 어쩌면 좀 쇼킹할 수 있어, 보기에 되게 충격적일 수는 있지만 이 싱크홀들은 they sinkholes를 봤죠. 아, 싱크홀들은 꽤, fairly는 꽤입니다. 꽤 보통이고 그리고 well understood phenomenon, 잘 이해되어진 현상이다. 이해되어진 해서 PP형 온 거죠. 이해되어진 현상이다. 그러니까는 땅이 갑자기 꺼지니까 굉장히 놀랄 수 있는데 그게 지금 되게 흔한 일이고, 그지? 보통의 꽤 흔한 일이고, 흔한도 써놓으세요, 여기다가. 꽤 흔한 일이고 그리고 잘 이해되어져 있는 현상이다. 그러니까 아, 이거 왜 싱크홀이 갑자기 생긴 거야? 왜 갑자기 바닥에 구멍이 뚫린 거야? 라면서 몰라가지고 막 우왕좌왕하는 게 아니라 잘 지금 사람들이 아, 이 싱크홀이 이래서 생기는구나라는 거를 잘 알고 있다는 거야, 전문가들이. 자, a sinkhole is a cavity. 자, 싱크홀이라는 건 구멍인데 그런데 그것은 그래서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러니까 이거는 좀 여기는 that으로도 바꿀 수가 있겠다. 자, 그런데 그것은 형성합니다. 지금 cavity를 받는 거니까 form에 S 온 거 보이지? 자, 구멍을 형성, 싱크홀은 구멍인데 그런데 구멍은 형성해 beneath the surface of the earth. 이 땅의 땅 지표면의 아래에 형성됩니다. 그래서 형성되느냐. 그러니까 봐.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돼. 이런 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말로는 형성되는 거야. 구멍이 형성돼. 근데 여기 지금 능동으로 나왔죠? 이거 너무너무 중요해. 해석은 수동으로 되지만 영어로 쓸 때는 능동으로 쓴다. 이게 진짜 이게 be 그러니까 which is formed 이렇게 나오면 되게 맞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 forms 해서 능동이라는 거 꼭 주의하세요. 자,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형성됩니다. 네, 지표면 아래에 형성이 되는 구멍이다. It can range from a few meters to hundreds of meters in diameter while reaching depth of up to 375 meters. 자, 그거는 <clears throat> 자, range from 중요한 숙어죠. A few meters, a few meters 몇 미터에서 몇 미터까지 다양해요. 그러니까 몇 미터에서 hundreds of, hundreds of는 이제 수백의죠, 그죠? 그러니까 수백 미터까지 다양할 수 있다. 그래서 it은 지금 싱크홀을 얘기하는 거죠. In diameter, diameter는 직경 지름이죠. 그러니까 지름에 있어서 수백 미터까지 예, 될 수가 있죠. 근데 뭐 하면서 it is가 지금 생략이 돼 있죠. 그러니까 it is reaching depth of up to 375 meters. 자, 375m까지의 깊이에 도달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it is는 생략이 돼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it is reaching 하니까 reached가 아니라 reaching ing 온 거 보이지, 이런 거. 좀 이런 거 다 주의해야 돼. 자, 비록 싱크홀들이 happen 일어날 수 있어요. For different reasons 다른 이유 때문에 일어날 수는 있어요. 일어날 수는 있지만 비록 있죠. 좀 오늘도 별표할게요. 자, 비록 그럴 수는 있지만 이 싱크홀들은 되게 흔해. Where the ground below the surface. 자, 이 지표면 아래에 있는 땅이 is soft and porous. 아, 되게 부드럽고, 그러니까 말랑말랑하고 그죠? 말캉말캉하고 부드럽고 이제 porous, 구멍이 많은 그런 데에서, 그런 곳에서 되게 흔하다. 그래서 where이 들어가는 거 주의하세요. 여기 지금 관계 부사 들어가는 거. 여기까지가 주어고 이게 동사. 그러니까 ground로 지금 받는 is거든요. 지금 이거 잘 봐야 돼. 자, 물이 circulate through the ground. 자, 물이 이렇게 순환할 때 through the ground, 또 땅 속을, 땅을 통해서 이 토지를, 토양을 통해서 물이 순환할 때 아주 부드러운 광물질들이 start to dissolve, 용해되기 시작한다. 지금 such as carbonate까지 요게 지금 미네랄을 수식하는 거죠. 그러니까는 뭐와 같은, 그러니까 석회암과 탄산칼슘 같은 뭐뭐와 같은 이제 such as는 그런 같은 부드러운 광물들이 용해되기 시작한다. 이때 to dissolve는 dissolving으로 바꿀 수 있죠. 자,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this process, 이 과정은 creates, 만들어낸다. 공간과 틈새들을 땅 밑에다가. 그런데 그것은 해서 컴마 which가 나왔죠? 자, 근데 여기 주의할 점 continue죠. continuous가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는 뭐냐? spaces and openings를 받는 which입니다. 그러니까 continuous가 아니라 continue가 나오고요. 이 컴마 which는 and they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지금 여기서 이 which 대신에 that은 못 씁니다. 왜? that 앞에는 컴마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컴마 다음에는 that을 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자, 여기 다시 정리. 컴마 which는 and they로 바꿀 수 있고요. they이기 때문에 continuous가 아니라 continue고 그다음에 which 대신에 지금 여기서 that은 못 쓴다. 그래서 that to grow, 그래서 which continue to grow. 그래서 점점 커지기 시작한다. 점점 계속해서 커진다. 나 어디까지 했지? 그래서 그 자라는 것을 계속한다. 그러니까 계속 자라난다. 지금 이런 거죠. 그러니까 계속 계속 커진다는 거죠. 이 뭐 space와 openings가. 자, 만약에 얘네들이 become larger and the ground beneath the surface is substantially weakened, it can no longer support the weight of that surface. 자, 이 좀 they는 좀 space and openings겠죠. 이게 점점 얘네들이 점점 더 커지고 그리고 저 그 지표면에 밑에 있는 이 땅이 상당히 substantially, 상당히 약해지면, if 걸려 있죠? 약해지면 지금 조건절에 if절 조건절. 그러니까 지금 이 현재형 나왔고 여기도 현재형 나왔죠. 지금 우리가 if 조건절일 때는 동사가 아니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하죠. 자, 그래서 점점 커지면 그것은 더 이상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 않다라는 뜻이죠. 더 이상 버티지를 못한다. 이게 지금 can't no가 아니라 can no예요. 버틸 수가 없다. 무게를, 그 지표면에 무게를 버틸 수가 없게 된다. When this happens, 자, 이러한 일이 발생했을 때 갑작스러운 붕괴, 즉 땅 above the cavity, 구멍 위에 있는 그 땅에 갑작스러운 붕괴가 occur, 발생해버린다. 그죠?
지금 여기가 occur이 아니라 occurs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occur이 나와 있네요. occurs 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collapse가 주어기 때문에 갑작스레 지금 여기 a가 나와 있고 단수가 나와 있고 지금 collapse of the land of the cavity 해서 요게 지금 주어고 이게 동사인데 지금 collapse가 지금 단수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주어의 핵이고 그럼 여기 occurs가 나와야 되는데 occur이 나왔어요. 아무튼 원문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우리 일단 이렇게 갑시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싱크홀의 붕괴들은 지금 여기 아니면 여기 S, 얘처럼 지금 S가 나와야 되거든요. 지금 여기 S가 나와 있으면 이게 occur이 맞습니다. 지금 여기 아무래도 S가 빠졌거나 여기에 S가 빠졌거나 둘 중에 하나 지금 S가 빠진 것 같아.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sinkhole collapses가 나오니까 여기 지금 collapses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네, 요거 지금 아마 선생님이 정정해 주시면 좋겠는데 안 해주시면 그냥 원문 그대로 외우십시오. 여기 나와 있는 그대로 외워요. 시험 문제 여기 이렇게 나올 거니 시험 문제는 이걸 토대로 나오니까. 아무튼 이 붕괴가 이제 발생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싱크홀 붕괴들이 자, 자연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어. 뭐의 결과로? 이제 물의 순환의 결과로서 자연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다. 하지만 여기부터 이제 뒤집어지죠, 내용이. 진짜 필자가 하고 싶은 내용은 이 뒤에부터 나오는 거야. 자, 그러나 이 싱크홀들은 싱크홀들이죠. Can be caused by human activity. 인간의 활동에 의해서 야기될 수도 있다. 그래서 be pp by 수동형이에요. 자, land use practices such as groundwater pumping and some construction techniques contribute to the formation of sinkholes. 자, 토지 이용의 습관, 관습은, 그죠? 방식은 이런 뜻이죠. 근데 뭐와 같은 지하수 pumping, 지하수 끌어올리는 거, 혹은 몇몇의 construction techniques, 건설 기술과 같은 such as 같은 그런 토지 이용 습관은 자, contribute to 그죠? 기여한다. 뭐에? Formation of sinkholes. 싱크홀의 형성에 기여를 합니다. 게다가 지금 다 별표돼 있어, 지금 접속사. 게다가 싱크홀들은 또한 형성합니다. 이 도시가 만들어질 때, 그러니까 도시가 만들어질 때, 그러니까 만들어질 때란다. 미안해. 도시가 만들 때 새로운 운하나 제방을 만들 때 또 형성합니다. 형성됩니다. 여기 지금 또 수동, 해석은 수동인데 능동으로 나왔죠? 네, 여기 능동태 써놓으세요. Be formed 아니야. Can be also formed 아니야. Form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거. 이런 거 조심해. 나 조심하라고 했어요. 네, 이런 거 조심하세요. 이런 거 조심해. 자, when cities build new, 그래서 이제 도시가 이제 새로운 운하 제방을 만들 때 이게 형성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 그거에 의해서 이때 changing ing고요. 해석은 동사처럼 해석을 하세요. 이거 되게 중요해, 별표. 자, 그것에 의해서 바뀐다. 자연적인 물의 배수, 그죠? 배수, drainage, 배수, 물 배수가 바뀌기도 한다. 바뀐다. 좀 이런 얘기죠. 아, 물의 배수 패턴이 바뀐다. 그죠? 패턴까지 가야겠죠. 문장이니까. 네, 배수 패턴이 자연적인 배수 패턴이 바뀌게 된다. 싱크홀들은 have been spotted, 발견이 되어져 왔다. have been pp, 현재 완료 수동태, 그지? 현재 완료 수동태, 그죠? 네, 발견되어져 왔다.
발견되어져 왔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에서. 하지만 그것들은 특별히 frequent, 자주 일어난다. 어디에서? Southeastern United States, 미국 남동쪽에서 아주 자주 일어난다. 자, 2010년 1월에 에, 그죠? 1월이니까 한 달이니까 in, 긴 시간이니까 in이죠. More than 110 sinkholes. 자, 110개의 싱크홀 이상, 110개 이상의 싱크홀들이 formed, 형성이 되었다. 플로리다 도버 근처에. Driven by unexpectedly, 근데 왜 일어났냐? 여기 이제 왜가 나오겠죠. The driven by unexpectedly cold temperatures, local farmers pumped large quantities of groundwater to keep their plants healthy, blah blah. 자, 왜 일어났냐면 driven, driven은 이제 drive죠. drive, drove, driven이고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이기 때문에 앞에 뭐가 생략이 돼 있냐? 지금 being이 생략이 돼 있습니다. 여기 지금 PP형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being driven by unexpectedly, 예상치 못한 추운 기온에 의해서 몰려서, 몰렸기 때문에 아니면 몰렸을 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분사구문을 지금 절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 Because they were driven by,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요 driven by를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절로. 접속사는 because도 괜찮고 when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몰렸을 때 이제 이 지역 농부들이 펌프, 아주 다량의, quantity는 이제 수량이니까 아주 큰 다량의 지하수를 펌프, 퍼 올렸다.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채소들을, 그들의 식물들을 keep healthy. keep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 온 거 보이죠? 네, 그래서 그들의 식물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하여 지하수, 다량의 지하수를 아주 퍼 올렸다. 그래서 그것이 instability underground, 지하의 불안정성을 야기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분사구문이고요. And it created로 바꿀 수 있고 야기한 거죠. 야기 되어진 게 아니라 야기한 거야. 그러니까는 요거는 ing 별표. 이거는 농부들이 그렇게 몰렸어. 그러니까 pp 별표. 여기 좀 나와 문제. The resulting, 그 결과로 싱크홀들이 길도 농장도 그리고 심지어 집도 파괴했다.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문장이. 그래서 지금 요거 다 필기하시고요. 네, 이제 중요한 것들 이제 외우세요. 알겠죠?